저는 가을에 입는 춘, 춘추복을 얼른 입고 싶어요. 아, 진짜 공감된다. 저도 어릴 때는 뭔가 빨리 춘추복을 입고 싶었어요. 하복은 그렇게 입기 싫더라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그렇게 입기 싫고 차라리 그 차라리 생활복 있죠. 생활복. 생활복 입고 있는 게 더 좋고 여름 거는 이게 또 잘 늘어나지도 않아. 여름 하복이. 융통 그 그 그게 안 좋아요. 그리고 춘추 또 웃긴 거는 저희 때는 그랬어요. 생활복은 저기 뭐야 저 등, 생활복 입고 등교하지 말래. 아니 왜 십몇만 원 주고 내가 내가 샀는데 등교하지 말래. 그거 입고 교복 입고 등교해서 갈아입으래. 그게 무슨 참 정말 생각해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얘기였던 것 같아요. 요즘도 그러나요? 요즘 학교들도 그래요? 갑자기 급발진을 가스 페달을 밟았네요. 갑자기. 하하하. 맞아. 예쁘기도 하고 춘추복이. 아, 다 뭐야, 다 그래요? 아, 지금도 그래? 아, 그래요? 라떼 얘기가 아니었구나. 우리 같은 세대구나. 아, 아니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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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그래? 아, 그런 데도 있겠죠? 있긴 있나? 댓글 너무 빨라서 안 보여. 요즘은 안 그래? 아, 그래요? 어. 그러니까 내내 하는 사람들은 나, 나랑 같은 시대인 것 같고, 저기 뭐지? 요즘은 안 그래요 하는 사람들은 이제 요즘 사람인 것 같고, 아니면 나 때랑 같은데 요즘은 안 그래요라고 얘기를 하는 걸지도 모르겠다. 뭐 학교마다 다르겠죠. 예, 저는 그랬어요. 네네. 되게 마음에 안 들었어요. 그리고 뭔가 그런 거 있죠. 겨울에 또 이거 뭐지? 이거 자켓, 그 춘추복 입을 때 자켓 그건 또 입기 싫다? 뭔지 알아요? 와이셔츠에 조끼에만 입고 싶어. 그 우리 저희 학교는 그것도 있었어요. 검, 와, 그 가디건도 있었어요. 검은 색깔. 되게 예뻤어요. 그거는. 거기까지만 입고 싶어. 그리고 패딩 입고 싶어. 뭔지 알죠? 말아요? 학생 때 그런 마음? 인정? 음. 다 인정하시네. 그치? 무조건이죠. 예, 저도 그랬어요. 진짜 불편해. 불편하고 예쁘지도 않고. 저희 학교는 그 자켓이 초록, 그러니까 약간 어두운, 하, 뭔 색인지도 모르겠어. 어두운 검은, 검, 검은색에 가까운 색에 어두운 초록색이 섞인 체크 패턴에 약간 그 벨기에 패턴, 체코 패턴이란 뭐라지? 약간 그런 느낌의 말 같지도 않은, 예, 그런 거였어요. 예, 그래서 입기 싫었어요. 어릴 때, 예, 지금 뭐 학교를 욕보이는 게 아니라 어릴 때. 학교를 백, 빛낸 백 명의 위인들 중에 민혁이 드는데 학교를 욕할 이유가 없죠.
보고 있니? <laughs> 보고 있니?